탐정의 눈으로 분석하고 변호사의 눈으로 해결한다. 탐정 변호사 K. 자, 여러분 오늘부터 매주 금요일에는 그동안 이슈가 됐던 사건들 중에서 아주 미스터리한 사건을 자세하게 분석해보고 또 법적인 해결책도 찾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와 함께할 탐정 변호사 K. 멋지십니다. 법률사무소 정심정행 강승주 변호사 오늘 첫 자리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탐정 변호사 K 강승주 변호사입니다.
네, 여기서 K는 강승주 변호사이기 때문에 K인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laughs> 그래요. 변호사님 오늘 첫 시간인데요. 어떤 사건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네, 오늘은 탐정 변호사 K 코너의 첫 번째 시간이라서 어떤 사건을 다뤄볼지 정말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네네.
지난달 서울의 한 회사에서 발생한 미스테리한 사건이었죠. 생수병 사건을 오늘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네, 이게 뉴스로도 굉장히 많이 접한 사건인데요. 자, 일단 이 사건, 탐정의 눈으로 사건 개요 분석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네, 이 사건은 지난 10월 18일 서울 서초구의 한 회사에서 직원 2명이 생수병에 든 물을 마시고 그중 1명이 사망한 사건인데요. 이 사건이 미스터리한 사건이 된 것은 사건 발생 다음 날 무단 결근한 또 다른 직원인 강모 씨가 자신의 집에서 사망한 채 발견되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생수병에 든 물을 마시고 사망한 남성 직원과 자택에서 사망한 강모 씨의 혈액에서 똑같은 종류의 독극물 아지드화 나트륨이 발견되었는데요. 사건 당일 현장에서 수거된 생수병에서는 아무런 독극물도 검출되지 않았습니다.
네, 아마 뉴스를 통해서도 접하셨던 분들 정말 많으실 겁니다. 생수병 사건이라고 일명 불리고 있는데 이게 같은 날 한 회사의 직원 2명이 분명 독극물 때문에 사망을 했는데 그 직원이 마신 사무실 생수병에는 아무런 독극물이 검출이 되지 않았잖아요. 아니 이게 어떻게 도대체 가능한 일인가요? 어떻게 된 일인가요?
네, 이 사건이 처음 발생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회사 내에서 혹시 직원들끼리의 남녀관계 또는 삼각관계 때문이 아니냐고 추측하기도 했었는데요.
네.
그런데 경찰 조사에 따르면 이 사건이 발생하기 전에도 또 다른 직원 한 명이 사무실에서 음료수를 마시고 병원에 입원하기도 했던 것이 확인됐습니다.
네, 사실 저도 이 사건을 딱 처음 접했을 때, 아, 남녀관계다, 삼각관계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보통 그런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이렇게 그 전에도 한 명이 또 병원에 입원하기도 했다면은 남녀관계 문제는 아닌 거죠?
네, 맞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를 보면 물이나 음료수를 마신 직원들은 모두 자택에서 사망한 강모 씨와 같은 팀에 근무하던 직원들로 파악되었는데요. 이 사건을 조사한 경찰 관계자는 강모 씨가 회사 내 자신의 팀원들을 특정해서 물과 음료수에 독극물인 아지드화 나트륨을 타는 방법으로 범행한 것으로 파악됐다고 말했습니다.
네.
이 독극물을 마시고 숨진 남성 직원에 대해서는 강모 씨가 자신의 지방 발령에 대한 인사 불만을 가지고 있었던 것으로 보이고요. 같은 팀 소속 상급자이면서 강모 씨와 룸메이트였던 직원에 대해서는 자신의 지방 발령을 이 룸메이트가 막아주지 않은 것에 대한 그런 분노가 범행 동기로 작용한 것으로 보인다고 경찰 관계자는 밝혔습니다.
참 답답한 그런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렇죠.
본인도 자살을 한 거잖아요.
그렇죠. 네.
숨졌는데 그렇다면 결국 그 자신을 지방으로 발령한 것 때문에 화가 나서 그리고 또 막아주지 않아서 이런 범죄를 저질렀다는 건가요?
네, 지방 발령뿐만이 아니라 강모 씨는 평소에도 자신의 팀원들에 대해서 업무상 불만을 품고 있었고 자신이 직장 내 괴롭힘을 당하고 있다고 생각했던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 경찰 관계자는 강모 씨가 동갑내기면서 또 상급자인 여직원이 자신에게 과중한 업무를 주고 또 자신을 부려먹는다고 생각한 것으로 보인다고 했고요.
네.
이 강모 씨의 사무실 자리에서 발견된 메모에서도 이 여직원을 향해서 원망하는 내용이 상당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네.
그리고 경찰은 생수병에 든 물을 마시고 사망한 남성 직원과 강모 씨의 혈액에서 검출된 독극물이 사건 당일 현장에서 수거된 생수병에서는 발견되지 않은 것에 대해서는 사건이 발생한 지 한참 시간이 지난 뒤에 경찰 신고가 있었고 또 생수병 수거가 사건 발생으로부터 8시간이나 뒤에 이루어졌기 때문에 생수병이 바꿔치기 됐을 가능성이 높다고 설명하면서 아마도 이 강모 씨가 완전 범죄를 계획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말했습니다.
아, 그래요. 그러니까 초기에 이렇게 바로바로 신고를 하고 뭐 이렇게 좀 대응을 했었으면은 모르겠는데, 그 말씀하신 것처럼 8시간 뒤에 경찰 신고 그리고 또 뭐 수사가 됐기 때문에 그 사이에 그러면 본인이 가서 바꿔치기를 한 거네요.
그렇죠. 예, 지금 경찰은 일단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아니, 그러면 탐정 변호사 K님. <laughs> 이제 그 앞으로 법적인 절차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네. 네, 일단 경찰은 이 생수병 사건을 강모 씨의 단독 범행으로 결론 짓고 형사소송법에 따라 공소권 없음으로 불송치 처분하여 공식적인 수사 절차를 모두 마무리 지었습니다.
네.
이 공소권 없음이라는 것은 피의자가 사망한 경우 검사가 기소를 하더라도 처벌할 대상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사건을 더 이상 수사하지 않고 마무리하기로 하는 결정인데요.
작년에 박원순 전 서울시장이 성추행 혐의로 고소되었지만 북악산에서 사망한 것으로 발견되면서 관련 수사가 모두 종결된 것과 동일한 것입니다.
네. 말씀을 듣고 보니까 정말 이 범인, 그러니까 피고도 뭐 죽음을 맞이하긴 했지만 어떤 의미에서 본다면 피해자들 또 유족들 너무 안타까운 일이네요.
아, 네, 그렇죠.
네.
그렇지만 이 사건을 탐정의 눈으로 분석해보면서 제가 주목했던 부분은 강모 씨가 평소에 자신이 직장 내 괴롭힘을 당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업무상 불만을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네. 네.
물론 이것은 강모 씨 혼자만의 생각이고 실제로는 직장 내 괴롭힘과 같은 그런 일이 없었을 가능성이 높죠.
음흠.
그렇지만 변호사는 항상 피해자와 가해자 입장을 모두 생각해 보게 되는데요.
음흠.
저는 이 사건을 강모 씨의 입장에서 바라보면서 2019년에 개정된 근로기준법 중 직장 내 괴롭힘 방지 규정을 떠올렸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 사건의 가해자인 강모 씨의 그런 입장에 서서 한번 생각을 해보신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은데 그렇다면 변호사님 이번에는 그 변호사의 시선으로 이 사건을 한번 좀 해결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말씀하신 그 직장 내 괴롭힘 방지 규정 어떤 것들이 있나요?
네, 사실 최근까지도 문제가 되고 있는 간호사들의 태움 문화 이런 것들이 직장 내 괴롭힘 사례에 해당되는데요. 일단 직장 내 괴롭힘 방지 규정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근로기준법 제76조의 2조항을 보면 사용자 회사 또는 근로자는 직장에서의 지위 또는 관계 등의 우위를 이용하여 업무상 적정 범위를 넘어 다른 근로자에게 신체적, 정신적 고통을 주거나 근무 환경을 악화시키는 행위를 하여서는 아니 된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근로기준법에 나와 있는 그런 조항이라는 말씀이시죠.
네, 그렇습니다.
다른 근로자에게 신체적, 정신적 고통을 주거나 근무 환경을 악화시키는 행위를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 주된 행위인데 적정 범위라는 게 사실 좀 애매한 것 같기는 하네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네, 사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번 보면 근로기준법 제76조의 3조항은 직장 내 괴롭힘 사실을 알게 된 사람은 누구든지 회사에 신고하도록 규정하고 있고요.
네.
회사는 이런 직장 내 괴롭힘 신고를 접수하거나 직장 내 괴롭힘 발생 사실을 인지한 경우에는 곧바로 자체 조사를 실시해야만 합니다.
네.
그리고 회사는 조사 기간 동안 직장 내 괴롭힘으로 피해를 입은 직원을 보호하기 위해서 가해 직원과 근무 장소를 분리하거나 피해 직원에게 유급 휴가를 줘야만 하는데요.
네.
회사가 직장 내 괴롭힘에 대해서 충분히 조사한 후에는 가해 직원을 징계하거나 근무 장소를 변경하는 것과 같은 조치를 반드시 해야만 합니다.
네, 그렇군요. 사실 뭐 직장 내 괴롭힘 이런 거 없어져야 된다는 건 아주 당연하게 모두들 동의를 하실 텐데 그런데 이게 현실적으로는 참 개선되기가 힘든 문제죠.
네. 네, 맞습니다. 사실 직장 내 괴롭힘을 회사 내에서 해결하기를 바라는 분들은 회사에서 피해 사실에 대한 비밀 유지가 제대로 되지 않거나 폐쇄적인 문화 때문에 좌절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음? 네.
특히 규모가 작은 회사이거나 간호사처럼 일정 자격을 소지한 사람들만 일하는 그런 회사의 경우에는 회사 내에서 이런 직장 내 괴롭힘 문제를 해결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네.
이럴 때는 어쩔 수 없이 변호사 또는 노무사에게 도움을 요청해야만 하는데요. 만약 따로 시간을 내서 변호사를 만나기 어렵거나 또는 직접 상담받는 것이 망설여질 때에는 직장 내 괴롭힘을 전문적으로 상담해주는 시민단체 직장갑질 119 이런 홈페이지를 방문하셔서 카카오톡으로 간편하게 상담받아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렇군요. 사실 제 생각으로도요. 사실 이것이 직장 내 괴롭힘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없어지는 건 당연한 거지만 좀 상대적인 거기 때문에 약간 과민하게 받아들일 수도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럴 수도 있죠.
본인이. 주변에서 봤을 때는 아니야, 그거 네 피해의식이야.
네.
그냥 피해 망상이야 하고 넘어갈 수도 있는데 말씀하신 그런 뭐 SNS를 통해서 간편하게 상담 받아보면서 그 기준도 어느 정도 확실하게 알 수가 있겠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제가 사실 직접 이 직장갑질 119 홈페이지를 통해서 카카오톡으로 한번 상담 오픈 채팅방에 들어가 보기도 했는데요.
네.
한 600명 정도 되시는 분들이 자신의 사례를 올리기도 하면서 서로 정보를 공유하고 또 심각한 사례의 경우에는 직접 노무사에게 연결을 해서 상담을 더 심층적으로 받아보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도움 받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오늘 좋은 정보 또 알려드렸습니다. 탐정변호사K 첫 시간에 생수병 사건 분석을 해보고요. 또 직장 내 괴롭힘 문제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법률사무소 정심정행 강승주 변호사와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탐정변호사K 강승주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